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티비입니다. 어, 오늘 미국 증시 보니까 어, 굉장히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지금 어, 다우존스랑 나스닥이 모두 다 어제 우리나라처럼 특정 이동평균선에 딱 걸쳐 있는 그런 흐름으로 그야말로 이제 아, 조금만 더 지켜볼까? 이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저, 우-, 미국에서 시작된 이슈가 우리나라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제 전 세계인, 세계 투자자들의, 어, 관심을 이제 한 몸에 받고 있는 상황인데, 정작 미국에서는 어제, 어, 다우존스도 아래 꼬리를 길게 달고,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빠졌다가 그걸 회복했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그게 육십일선 밑으로 이탈을 했다가 일월 중순 이후에 처음이죠. 처음으로 육십일선 지지를 계속 받으면서 횡보, 약간의 우상향 내지는 횡보세를 보여주다가 오늘 급락을 했, 했는데 곧바로 당일만, 당일에 그냥 곧바로 회복을 했고요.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십일선을 하향 이탈을 했다가 곧바로 반등. 그 이십일선 반등하던 날이 우리나라 일월 삼일, 그러니까 바닥에서 탈출하면서 급등을 하기 시작하던 그날이거든요. 그날 이제 아래꼬리 달고 길게 올라왔었는데, 그래서 지금 이백사십일선과 이십일선이 이제 크로스하는 타이밍에 아주 정확하게 이십일선에 딱 안착을 한 그런 모습입니다. 미국은 아직 시간 여유가 있죠. 삼월 이십일일, 이일 이틀 동안 에프오엠씨가 열리는데, 그 우리 시각으로는 삼월 이십삼일 새벽 이제 네 시, 지금 이제 겨울이니까 서머타임 끝났으니까 새벽 네 시, 그 전에 여름에는 새벽 세 시였죠. 한 시간이 당겨졌으니까. 삼월 이십삼일까지는 아직 한 달 이상 시간이 남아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좀 더 경제 지표들을 더 확인하고 어떤 시장의 추이를 지켜볼, 음, 시간적 여유가 있다는 것 같아요. 그렇게 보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서는 지금 피피아이까지 나오고 나서 다음 달에 발표될, 어, 씨피아이가 당연히 높아질 걸로 예상을 하고 아마 시장의 예측치가 조정될 거예요. 그러면은 주가가 좀 빠지, 빠지게 마련인데, 그래서 오늘 빠진 건데, 빠졌다가 일단, 어, 저점에 매수하는 그 세가 만만치 않음을 확인시켜 줬고요. 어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였죠. 어제 우리나라도, 어, 십일선과 이제 이십일선과 이 그 이동평균선에 이제 딱 저점 지지를 받는, 그래서 지금 코스피, 코스닥, 또 다우존스, 나스닥이 똑같은 상황으로 주말을 맞이했습니다. 지금 굉장히 흥미로워요. 흥미진진하고, 다음 주에 이제 우리나라부터 그 금리가 이제 새로운 금리, 금리를 올릴 것이냐, 동결할 것이냐, 지금 아주 초미의 관심사인데, 불과 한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당연히 동결할 걸로 시장이 받아들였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갔는, 갔는데, 어, 이번 주 한 주 동안 흐름만 놓고 보면은 이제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를 올리는 쪽으로 약간 기울어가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결을 하기는 하겠죠. 그런데 이번은 아닐 것 같은 지금 이런 그 어떤 상황에서 미국에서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를 올릴지 모르는, 어, 이제 그런 상황으로 나아가고 있는데, 한국은행이 선제적으로 만약에 금리를 동결하면 그러면 한미 금리 격차가 너무 많이 벌어질 수 있고, 또 우리나라가, 어, 아직은 좀 버틸만한 어떤 수준, 지금 굉장히 그 위기 의식은 높아지고 있지만 그래도 금리를, 어, 조금 더 올려도, 어, 올려서 이제 물가를 좀 더 잡, 잡으려고 긴축을 더 해도 아직은 괜찮지 않을까 하는 그런 이제 발언들이 계속 나왔었죠. 이제 위기감은 높아지고 있는 게 맞아요. 그래서 아마 이번에 올리고 미국에서 금리를 올리고 나면 뭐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를 올리게 되면 또 조금 다른 얘기가 나올 수는 있겠지만, 어, 이제 동결, 상반기 안에 일단 동결, 첫 번째 동결이, 금리 인상이 이제 끝났다는 어떤 시그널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외국인이 계속 사고 있단 말이에요. 이 우리나라 증시의 지금 주가가, 어, 급등을 한 다음에 이제 급등세에는 좀 멈췄지만 그래도 더 빠지지 않고 버텨주는 이유는 외국인이 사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특히 코스피 쪽에서 지금 외국인이 사주고 있어서 여기서 이제 우리 증시가 바닥을 잡고 있는 상황인데, 기관이 계속 금투 중심으로 계속 팔고 있죠. 금리 그 이슈 때문에 금투가 던지고 있는 걸 외국인이 계속 받아준다. 그래서 지금 이번 주 한 주에 가장 핫한 이슈는 외국인이 그러면 계속해서 지금 삼성전자를 뭐 필두로 해서 지금 뭐 현대차라든가 지금 그, 어, 우리 증시의 시총 상위주들 중에 일부 종목들을 꾸준히 매수해주고 있는 그 외국인들이 매수를 해주고 있는데, 과연 이번 주도 외국인이 매수를 계속 해줄 것이냐, 여기에 시장의 관심이 집중될 거라 보고, 오늘 이 영상이 또 지난 한 주 동안, 그러면 다음 주에 바로 특히 이번 주에는 시, 그 시장이 미국발 뉴스들 때문에 계속 흔들리는 상황에서 외국인이 계속 샀고, 우리 증시에서 그럼 뭘 샀지 외국인이? 지금 외국인은 우리 증시에서 가장, 어, 큰 수익을 연초 대, 연초부터 지금까지 급등세에서 큰 수익을 거두고 있는 세력이에요. 제가 오늘 아침 브리핑 글에 이제 그래프 두 개를 보여드리면서 코스피 코스닥의 외국인이 산 종, 그 외국인의 매수가 지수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너무 재밌어요. 어, 기관 투자자들과 개인은 박살이 났거든요. 근데 어, 외국인만 아주 큰 수익을 내고 있고 지수와, 지수가 연초 대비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거기에 외국인 매수가 어, 직접적이고 큰 영향을 미쳤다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는데, 그럼 뭘 샀냐는 거죠. 이번 주처럼 이렇게 어, 주가가 좀 시장 분위기가 많이 흔들리고 요동치는 상황에서 외국인은 그걸 뭘 샀지? 외국인이 산 종목들은 앞으로 잘 갈 거라는 걸 보고 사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진짜 중요하다고 봐요. 이번 주는 어, 외국인 수급을 좀 잘 보고 다음 주에도 외국인들 수급을 따라서 매수하면 아마 실패 확률을 많이 줄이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도 코스피, 코스닥에서 외국인과 어, 기관 그리고 연기금, 개인들이 각각 어떤 종목을 사고 팔았는지를 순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지난 한 주 동안 코스피에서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도한 종목은 포스코홀딩스였습니다. 포스코홀딩스를 어, 천사백이십오억 원 어치를 팔았고요. 이제 상당히 많이 매도를 했는데 포스코홀딩스의 주가는 잘 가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포스코홀딩스의 어, 지금 일단 경기에 굉장히 민감한 종목이기 때문에 금리를 올리고 내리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 상당히 민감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데, 일단 이번 주에 그 외국인들이 어, 포스코홀딩스를 많이 이제 매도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지금 포스코홀딩스는 이제 화요일부터 계속 사 일 동안 매도를 하면서 굉장히 싸, 어, 세게 매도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기관이 담고 있는데, 기관 중에서는 연기금과 사모펀드가, 특히 연기금이 담고 있어요. 집중적으로. 그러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고, 외국인은 계속해서 수익을 실현하고 있는 그런 구간이어서, 자, 포스코홀딩스 같은 이제 종목이 다음 주에 계속 이런 좋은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 이번 한 주 동안에 지금 십 퍼센트 넘게 올랐거든요. 그래서 이 십 퍼센트 넘게 올라가는 상황에서는 연기금이 주, 이제 주도적인 역할을 했는데, 어, 외국인은 월요일 하루 매수한 것을 빼면은 계속 팔고 있어요. 특히 지난주에도 내내 팔았고, 이월 들어서는 지금 계속 집중적으로 매도하고 있는 구간이어서, 음, 잘 좀 지켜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두 번째 많이 판 종목 SK텔레콤, 세 번째 많이 판 종목 케이비금융을 지난 한 주 동안 계속 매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금리가 올라갈 때 이제 수-, 그 어떤 시장이 이제 불안정할 때 SK텔레콤 같은 종목 경기 방어주로서 통신업종이 그런 역할을 하잖아요. 케이비금융, 금융주도 금리가 올라가면 수익이 더 늘어나기 때문에, 어, 주가가 잘 갈 거라고 예상을 하게 되는데, 의외로 외국인은 던졌단 말이에요. 지난 한 주 동안에. 그래서 이, 이 부분이 어, 상당히 좀 지금 그 외국인은 한국 증시를 흔들리거나 추락하거나 이렇게 보지 않는다는 그런 어떤 반증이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지점이고요. 좀 신기합니다. 지금 이 금리가 올라가서 주식시장이 폭락을 하고 이렇게 예상을 했다면 외국인들은 이 종목들을 담았지 아마 사지 않았을, 팔지 않았을 텐데, 어, 외국인들이 POSCO홀딩스와 SK텔레콤과 케이비금융을 대거 한 주 동안 매도했다는 것은 이거는 한국 증시를 나쁘게 보지 않, 지난주 한 주 동안에는 적어도 나쁘게 보지 않았다는 뜻인 것 같아요. 그리고 SK하이닉스 많이 팔았네요. 한국항공우주, 신세계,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카카오, 카카오뱅크, 네이버, 포스코케미칼, 신한지주, 엔씨소프트, 씨제이제일제당을 팔았습니다. 음, 일단 그 매도한 종목들 중에서 예를 들어 포스코홀딩스면 오른쪽에 보시면 현대제철은 또 샀단 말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이 종목들을 던, 그 업종 자체를 판 것도 아니고요. 한국항공우주는 팔았지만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샀고, 이런 식으로 또 포스코케미칼 팔았지만 코스모화학 같은 종목은 또 매수해서 완전히 그, 어, 하나의 업종을 그냥 주도적으로 매도하고 이런 부분은 아닌 것 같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 지금 외국 제가 계속 소개해드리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외국인이 지난 한 주 동안에도 삼천사백삼십구억 원어치를 샀어요. 그런데 SK하이닉스는 팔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굉장히 엇갈리는 지점이고, 외국인이 지난주에 가장 많이 집중적으로 담은 업종은 자동차, 현대차 일단 두 번째 많이 담았죠. 기아 담았죠. 현대모비스 담았죠. 지금 기, 자동차는 외국인이 어, 아주 그 집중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업종이라고 볼 수 있고, 현대제철 그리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방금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도 지금 포스코케미칼 팔았지만 삼성 에스디아이도 코스모화학도 좀 많이 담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또 신세계는 팔았지만 유통업 중에 이마트는 또 많이 담았어요. 그래서 이것도 차이가 있고, 또 현대 두산 인프라코어 최근에 외국인들이 가장 뭐 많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어, 어제 소개를 해드렸죠. 그리고 삼성 엔지니어링, 엘지전자까지를 외국인들이 지난 한 주 동안에 집중적으로 담았습니다. 자, 기관은 어땠을까? 기관은 삼성전자를 천삼백구십억 원어치를 팔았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담은 물량 중에 삼분의 일은 기관이 던진 물량이고요. 그 다음에 카카오, 그 다음에 하이브, 한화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셀트리온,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현대제철, 케이티, 한국전력까지를 기관들이 지난주에 많이 팔았고요.
반면에 엘지화학을 제일 많이 담았고, 또 삼성전자 팔았지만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또 샀고, 또 외국인이 매도했던 POSCO홀딩스, 그 다음에 외국인이 매수했던 엘지전자는 같이 매수했고요. 그 다음에 엘지디스플레이 저점에서 또 많이 매수한 모습을 볼 수 있고, 고려아연, 삼성중공업, 삼성전자 우선주, 한국조선해양, 팬오션, 키움증권, 대우조선해양, 롯데케미칼을 어, 기관들이 많이 샀습니다. 어, 외국인이 많이 매수한 종목을 팔고 매도한 종목을 사고 하면서 외, 외국인과 기관 사이에 같이 매수한 종목은 엘지전자 한 종목에 불과한 그런 어, 상황이네요. 그래서 이것도 지난주에는 외국인과 기관의 어떤 시장을 보는 판단, 매매하는 종목이 완전히 엇갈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연기금이 어땠을까? 연기금은 셀트리온을 제일 많이 팔았고요. 그 다음에 카카오, 한화솔루션, 삼성전자, 한국전력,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케이티, 에스케이, 신한지주, 케이비금융, 대웅제약, 케이티엔지, 메리츠금융지주를 많이 팔았고요. 반면에 엘지전자, 그러니까 기관이 매수한 종목 중에 이제 엘지전자는 연기금이 주도했다는 걸 알 수 있고, 엘지화학도 마찬가지로 연기금이 주도, 또 POSCO홀딩스도 어, 연기금이 많이 샀네요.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그 다음에 현대차, 한국조선해양, 엘지디스플레이, 삼성전기, 삼성전자 우선주, 고려아연, 에이치엠엠, 팬오션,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엔지니어링까지를 연기금이 어, 많이 담았습니다. 지금 연기금이 많이 담은 종목들은 조금 길게 내다보고 담는 느낌이 있는 종목들이 많이 있네요. 자, 반면에 개인들 어땠을까? 개인들은 삼성전자를 제일 많이 팔았고, 지금 외국인이 매집하고 있는 삼성전자 물량 대부분을 개인들이 지금 넘겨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기아, 현대차, 또 현대모비스 이런 종목들을 자동차를 개인들이 많이 팔고 있음을 알 수 있고요. 엘지전자, 그 다음에 엘지화학, 현대두산인프라코어, 이마트, 삼성전기, 삼성엔지니어링, 코스모화학, 엘지디스플레이, 롯데케미칼까지를 개인들이 많이 팔았습니다. 그리고 제일 많이 산 종목은 카카오, 그 다음에 SK텔레콤, 케이비금융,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한국항공우주, POSCO홀딩스, 포스코케미칼, 네이버, 신세계, 카카오뱅크, 셀트리온, 하이브, 씨제이제일제당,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지난주에 개인들이 일단 많이 담았습니다. 당연하게도 어, 개인들이 많이 매도한 종목들은 뭐 다음 주에도 일단 흐름이 좋을 것, 좋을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될 것 같고, 개인들이 많이 매수한 종목들은 다음 주에도 좀 더 안 좋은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코스닥을 보면 코스닥에서 지난주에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도한 종목 에코프로네요. 에코프로 수익을 실현하는 거죠. 이제 백 퍼센트 넘게 올랐죠. 한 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다가 이제, 어, 금요일 하루 좀 빠졌는데 외국인의 매도가 집중되면서, 어, 외국인들이 제일 많이 판 에코프로가 칠백구십삼억 원어치를 팔았는데 비에이치를 백칠십이억 원, 두 번째로 많이 판 비에이치가 백칠십이억 원이니까 얼마나 에-, 에코프로를 많이 팔았나 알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티에스이, 위메이드, 펄어비스, 컴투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이치케이이노엔, 에스엠씨엔씨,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대보 마그네틱, 씨제이 프레시웨이, 메가스터디 교육, 오스템임플란트, 이 종목들을 외국인들이 많이 팔았습니다. 지금 외국인들이 많이 판 종목들은 지난주에 뭐 많이 올라왔, 올라왔던 종목, 최근에 많이 올라왔던 종목들이 좀 눈에 띄죠. 자, 외국인이 지난주에 가장 많이 산 종목은 에코프로, 비엠, 엘앤에프, 나노신소재까지 보시고 밑에 미래 나노텍도 있죠. 어제 소개해드렸던, 그리고 성일하이텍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차 전지를, 어, 판 종목들 중에는 에코프로 말고는 없는데 가장 많이 올랐죠. 없, 없는데, 어, 대거 매집을 좀 한 상황을 알 수가 있고, 그리고는 제이와이피 엔터가 이제 이차 전지들 말고 사이에 껴있고, 또 엔피, 카카오게임즈, 또 미래나노텍, 에스에이엠지 엔터, 카나리아바이오, 성우하이텍, 원익 아이피에스, 바이오니아, 씨제이이엔엠까지를 어, 많이 매도, 매수를 했는데, 어, 외국인들이 많이 매수한 종목, 최근에 강하게 올라온 종목들, 또 이차 전지들은 어, 더 가겠네 하는 그런 생각을 들게 만드는 그런 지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기관들이 가장 많이 판 종목은 에코프로 비엠, 그 다음에 에코프로. 그러니까 이걸 보면은 결국은 외국인도 기관도 이제 지난주 같은 경우에 이 두 종목에 대해서는 일단 뭐 외국인이 에코프로 비엠은 샀지만 일단 그 수익 실현을 하려는 그런 움직임, 이제 고점이라는 그런 움직임을 지난주에 보여준 거죠. 그리고 샌즈랩, 에스엠, 나노신소재, 에스에이엠지 엔터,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씨제이 이엔엠, 스튜디오 드래곤, 휴젤, 제이오, 셀트리온 헬스케어, 마인즈랩, 더블유씨피까지를 기관이 던졌습니다. 반면에 오스템 임플란트, 외국인들이 판 종목을 이제 오스템 임플란트를 지난주에 기관이 제일 많이 담았고, 엘엔에프 두 번째로 담았고, 메디톡스, 비에이치, 성우하이텍, 동진쎄미켐, 클래시스, 씨젠, 천보, 위메이드, 네오위즈, 이오테크닉스, 덕산 네오룩스, 대보마그네틱까지를 어, 지난주에 기관들이 많이 담았습니다. 이차 전지들이 대거 많이 보인다는 거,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빼고는, 또 더블유씨피 정도 빼고는, 나노신소재 이 정도 빼고는 에코프로 그를 이제 팔고 엘엔에프를 산다든지 이런 식으로 대체 종목들을 매집을 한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연기금을 보니까 에스엠 제일 많이 팔았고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그 다음에 오스템 임플란트도 백오십사억 원어치를 팔았네요. 나노신소재, 셀트리온 헬스케어, 스튜디오 드래곤, 아모텍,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디어유, 하이록코리아, 웹젠, 디오, 원익 큐엔씨를 연기금이 음, 많이 팔았고, 지난주에는 연기금은 좀 매도 우위의 어떤 시장 분위기를 이제 수급 매매 분위기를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제일 많이 산 엘엔에프 정도만 백억 원 넘게 샀고요. 백칠십사억 원어치를 샀는데 두 번째로 많이 산 메디톡스는 육십육억 원. 그러니까 지난주에는 매도를 더 많이 했다는 거죠. 그래서 메, 메디톡스 육십육억 원어치를 샀고요. 그 다음에 바이오니아, 레이, 디오는 팔았는데 또 레이는 어, 많이 매수를 했네요. 그리고 제우스, 리노공업, 파라다이스, 덕산네오룩스, 클래시스, 넥스틴, 삼강 엠엔티, 성일하이텍, 제이시스메디칼, 티에스이를 많이 샀습니다. 연기금은 의료기기들도 좀 사고, 어, 그동안에 이제 좀 눈에 띄지 않았던 종목들 중에 덕산 네오룩스라든가 파라다이스라든가 이런 종목들을 많이 이제 매수를 했네요. 자, 개인들이 제일 많이 판 종목, 엘엔에프 제일 많이 팔았고, 에스엠, 오스템임플란트, 성우하이텍, 메디톡스, 카카오게임즈, 미래나노텍, 바이오니아, 동진쎄미켐, 레이, 인바디, 제이시스메디칼, 덕산네오룩스, 비올 이 종목들을 개인들이 많이 팔았고요. 반면에 에코프로, 샌즈랩, 에스에이엠지 엔터, 스튜디오 드래곤, 티에스이, 씨제이이엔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제이오, 나노신소재, 에코프로비엠, 펄어비스, 윤성 에프엔씨, 에스엠씨엔씨, 에이치엘비를 지난주에 개인들이 어, 많이 담았습니다. 일단 그 이차전지는 에코프로와 나노신소재, 에코프로 비엠을 개인들이 샀고, 반면에 엘엔에프, 미래나노텍 정도 팔았죠. 어, 엔터주들도 이제 개인들이 좀 담았는데 외국인 기관들이 아까 판 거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어, 일단 이번 주에도 역시나 외국인 기관들과 그 개인들의 흐름은 좀, 좀 달랐죠. 에코프로주들을 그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을 개인들이 담았고 나노신소재도 개인이 담았는데, 일단 이제 이 종목들은 고점에서 어, 어느 정도 좀 눌릴 가능성이 좀 커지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도, 다음 주도 이제 이십, 이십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이십삼일 날 한국은행의 금융통화위원회 그 아주 시장에서 예민하게 보고 있는, 근데 어떻게 될지 지금 거의 반반이죠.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올리던 것을 그대로 올릴 것이냐 아니면 동결할 것이냐인데, 아직 시장에서 그 어느 쪽이 우세하다, 이게 막 이렇게 갈 거라는 거를 알지 못하는 좀 애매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이 가장 싫어하는 그런 그 불확실성이 커진달까, 이렇게 분위기가 흘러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아마도 다음 주 초반에 뭐 금융투자를 위시로 한 어, 아마도 이 금리 문제에 좀 예민한 어떤 투자 어, 세력은 좀 매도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주 초반에는 아마 좀 파, 빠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저는 키, 여기서 키가 핵심은 지난주처럼 금투가 던지거나 뭐 기관이 던지는데 파는데 연기금도 매도 우위였는데 이걸 외국인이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기관이 던져놓는, 기관이 파는 물량을 외국인이 사면 둘이 엇갈리면서 지수가 받침이, 그러니까 밑받침이 되는 거죠. 이 하단에 하방을 잡아주는 건데, 외국인마저 만약에 매도세로 돌아서면 주가는 크게 빠질 수 있다. 이걸 명심해야 됩니다. 지금 다음 주 초반에는. 그리고 한국은행이 결과를 발표할 이십삼 일부터는 이제 재료가 소멸되면서 만약에 금리를 올려도 다음번부터는 내리겠지. 또 금리를 동결시키면 그냥 곧바로 환호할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아마 주 후반부에는 주가가 괜찮지 않을까. 그러면은 이번 돌아오는 이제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일 동안에 주가가 좀 빠질 수는 있겠지만, 흔들릴 수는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타이밍에 과연 그 외국인 기관들이 뭘 사지, 특히 외국인이 뭘 담지 하는, 어, 그거를 잘 체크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거를 특히 미국장이 지금 월요일 날 휴장을 하기 때문에 그 미국의 어떤 흐름을 화요일까지 우리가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월화에 어, 현재 분위기대로 이제 월화를 이끌어 가고, 미국 증시가 개-, 화요일 날 개장을 해서 우리 증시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타이밍이 이제 아마 화요일 뭐 선물지수 정도부터 시작을 할 텐데, 그러면은 여기서 뭐 수요일 날 우리 미국의 수요일 아침에 미국 증시가 우리, 우리 시각으로 수요일 아침에 미국 증시가 어떻게 됐는지 이런 거를 보고 판단하기에는 좀 늦단 말이죠, 월화에. 그래서 저는 일단 뭐 너무 당연하게도 주가가 좀 많이 밀린다, 갖고 있는 종목이. 그러면 같이 비중을 줄여놓고요. 주가가 좀 잘 버텨주네 하면 홀딩을 하면서 일단은 적극적으로 다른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을 외국인 기관이 사주고 있나를 지속적으로 체크하면서 대응해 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